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생물은 카이만 lizard입니다. 더쥬에 온 지는 꽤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파충류 중에 하나다 보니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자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caiman lizard는 페루, 브라질, 콜롬비아 등등 주로 기온이 고온 다습한 환경에 서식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키우실 때에도 그런 환경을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UVB 램프와 스팟 램프 두 가지 램프가 필요합니다. 네. 보통 UVB 램프는 해를 담당해 주는 램프이다 보니까 보통 하루 12시간에서 14시간 정도 해 뜰 때랑 해 질 때 켰다가 꺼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팟 램프는 이제 온도를 담당해 주는 전구인데요. 사육 시의 온도 같은 경우는 이제 hot zone은 27도에서 32도 사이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제 스팟 바로 밑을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로 밑을 basking zone이라고 하는데요. basking zone은 35도에서 37도 정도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caiman lizard의 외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악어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죠. 네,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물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물그릇 같은 경우는 caiman lizard 몸이 다 잠길 수 있는 정도의 크기여야 해요. 그래가지고 이 정도 크기의 물그릇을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수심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수영을 위해서 한 30cm 정도 수심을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네, 이 caiman lizard라는 친구가 보통 변을 물에서 봐요. 그래가지고 수질 유지하는데 거의 하루 이상 아니면 네, 하루에 매일 물을 갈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환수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하루에 한 번 이상 물그릇을 갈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수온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차가워도 좋지 않아서 23도에서 27도 정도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수중 온도를 맞추시는 방법은 이제 관상어용 수중 히터가 있는데요. 그걸 이용해 주셔서 맞춰주시면 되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caiman lizard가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용해 주실 때에는 꼭 커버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먹이를 말씀드릴 건데요. 먹이는 간단하게 우렁이, 분쇄육, 그리고 apple snail 등등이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잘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주 3회 적정량 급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꼭 칼슘제, D3 포함된 칼슘제를 dusting해서 먹이 주실 때 주에 한두 번이라든지 dusting 같이 해서 주시면 좋습니다. 얘네는 주행성 파충류다 보니까 D3가 포함된 칼슘제가 필요해요. 칼슘제를 잘 챙겨주셔야 나중에 MBD라든지 그런 칼슘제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들을 막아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사육장 크기 같은 경우에는 베이비와 아성체 때는 3자 정도의 크기가 적당하고요. 나중에 성체가 됐을 시에는 1m 이상 자라나는 대형 파충류이기 때문에 주문 제작 사육장 혹은 6자 이상의 크기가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카이만 lizard의 간단한 사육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곧 9월 21일, 22일에 있을 저희 애니멀 포럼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